야, 온다! 그거 온다! 괜찮아, 할 수 있어. 속박만 제대로 걸면 돼. 속박만 제대로 걸면 돼, 상훈아. 속박 한 방 버텨, 한 방 버티고, 한 방 버티고, 속박 쓰고 포탑 개사기로 발라버리면 되니까. 그렇지! 난 갈 거야. 빨리빨리 골라라. 아, 1pick 아니면 4pick이네.
Your team is picking.
저 메랄다 나왔는데 메랄다 천적이 뭐더라? 저 원딜이 잡아야 되는데. 아니, 또 메랄다 잡으려면 또 클린트 정도 pick 있어야지. 아, 근데 이번 판은 좀 살짝 여차하면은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? 자연풍 오지게 빨리 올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저 알두스한테 핵답반 맞으면 짜증나거든요. 근데 이거 그거 있는 거 아세요? 알두스가 클린트 원콤에 못 보내면은 지가 골로 가는 거? 그리고 제 생각인데 알두스 아마 골드라인 올 것 같거든요? 견제의 끝을 보여줘야겠네. 또 클린트 상대로는 못 크지. 아이, 메랄다도 그렇고 누구도 그렇고 그냥 내가 멀리서 그냥 뿅뿅이만 오지게 쏘면은 못 버틸 텐데. 와봐. 누가 오든 상관없다는 마인드로 팰게요. 그 와중에 알두스면 기분 더 좋겠네요. 근데 알두스는 내가 더 오히려 날 텐데. 고래면은 더 빡셀 거거든요. 고래 자리 잘 잡았다. 킬 빨 것 같은데? 메랄다구나. 다다다닥 탁이다 이 자식아. 어때? 어떠냐고. 요거 어떠냐고. 세 방은 어떤데? 네 방, 다섯 방, 여섯 방, 일곱 방, 여덟 방, 아홉 방, 10방. 그렇지. 깔끔하게 채워버려. 두 자릿수로 채워버려 임마. 잠깐만, 좀 잡겠는데? 이리 와봐 너. <laughs> 야, 너 이제 죽었어 이제. 너 이 스킬로 묶이는 순간 죽는 거야 그냥. 와봐 와봐. 다다다닥 톡 치면 되잖아. 그렇지. 오, 속박제 맞았잖아. 너 왜 안 맞은 척해? 속박 맞아놓고 왜 안 맞은 척해? 자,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되게 편해졌죠. 그냥 미드만 보면 되잖아요. 나한테 오나 안 오나. 그렇지. 아이, 싫어. 오지마. 계속 때릴 거야. 계속 때릴 거야. 이거 속박이거든. 뭘 멋진 경기야. 뭘 멋진 경기야. 그렇지. <laughs> 지구구가 쫓아가서 패버려. 그때가 편해요. 그때랑 천벨이랑 동시에 올려야지. 아, 왜 자꾸 와. 아니, 체력을 자꾸 어디서 채우는 거야? 아니, 아까 전에 분명히 완전 실패였는데 체력 어디서 채워왔지? 저 그건가? 쉴드를 체력으로 바꾼 건가? 아, 이거 속박이야. 그렇지. 나 이제 궁까지 있어. 나 이제 궁까지 있다고. 왜? 뭐 네 궁극기 있었을 때 한번 기습 한번 하려고? 될 것 같아?
될 것 같냐고. 잠깐만. 저 전멸이니까?
Gunslinger like me.
전멸 쓰고 또 오지게 쫓아오겠다는 것 같은데. 저 궁 쓰고 한번 쫓아오겠죠? 궁극기를 제2 스킬로 카운터 치면서 개패입니다 그냥. 메라다 숨 못 쉬게 할게 이제. 벨몬드까지 왔어. 나 여기서 얘 궁 무조건 쓰거든? 자 메라다 궁 무조건 쓴다 이제.
Be finding.
아, 왔어 왔어 왔어. 여기 여기 뭔데 뭔데 여기 여기 여기. 아, 젠장할. 아, 아깝다. 아, 나 일부러 앞에서 나댔는데 체력 오지게 달았잖아. 아, 이거 먼저 집 가면 내가 진 건데. 아, 안 갈래. 맞잖아요. 아, 이거 먼저 집 가면 진 거잖아요. 아, 질까 그냥? 그쵸? 아니 뭐 지는 것도 내가 하루 이틀 져본 것도 아니고 심심하면 졌는데. 아, 여기서 보고 있을 것 같은데 또 궁 쓸라고. 저 궁쿨 오지게 짧거든요? 100%인데. 이거 맞는데 이거 이제 올 텐데. 이제 궁 준비하는 거 봐. <laughs> 안 가 이 자식아. 그렇지. 두두두둑 타근 어때? 아, 그런 거 하지 마. 이거 와봐. 이번에 또 전멸 쓰고 오겠지. 자, 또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큰일났다 이거. 야, 온다. 그거 온다. 괜찮아, 할 수 있어. 속박만 제대로 걸면 돼. 속박만 제대로 걸면 돼. 상훈아. 속박 한 방 버텨. 한 방 버티고, 한 방 버티고 속박 쓰고 포탑 개사기로 발라버리면 되니까. 그렇지. 난 갈 거야. 여긴 지옥이야. 여긴 지옥이야. 이야, 속박잼. 야, 여긴 지옥이야. 아, 망했다 이거. 아, 라인 다 날렸다. 아, 개손해인데? 아, 이거 메랄다랑 이러면 돈 차이 오지게 나는데? 와, 이렇게 되면 한 1,000원 차이 날 것 같은데? 어, 100원밖에 안 나네? 나이스. 그렇지. 셀레나도 딜이 오지게 세네. 야, 셀레나 딜 지리네. 아, 근데 지리는 거 좋은데 이제 가. 아, 그거 안 돼. 큰 건 안 돼. 큰 건 안 돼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랩도 안 돼. 에이, 기분 더러우니까 여기서 킬이나 먹어야겠다, 그냥. 메랄다 궁 대기 중인데 끝대로 오지게 패야겠다, 그냥. 적이 없어. 아니, 뭐 적이 있어야 좀 싸움 맛이 나는데 적도 없어요. 야, 가서 나 딜 자랑 한 번만 해보자. 아이, 너는 가고 임마. 아우, 나 딜 센 거 봐봐. 일단 메랄다 완전 슈퍼방템이거든요. 에이, 몰라. 슈퍼 포리디. 그렇지. 어, 안 맞아요? 다른 애나 때려 임마. 미니언한테 전멸궁 쓰는 거 봐. 그렇지. 바로 따브로르 킬까지. 아, 너무 잘 풀리는데 오늘? 아니, 컨디션이 안 좋아야 잘 풀리나봐. 아, 미치겠네 진짜. 나 벌써 풀템이야. 아, 경기시간 6분 30초 만에 풀템이야. 뭐하고 있는지 아세요? 저 또 멀리서 메랄다가 또 궁쓸 준비 오지게 할 거란 말이에요. 야, 근데 저거 벨몬드 저거 지린다. 야, 저 벨몬드 스킨 저거 좀 지리긴 하네.
나 놀고 있는 게 아니다. 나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패고 있어. 나 놀고 있는 게 아니야. 놀고 있는 게 아니야. 놀고 있는 게 아니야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같이 맞아줄 거니까. 같이 맞아줄 거니까 걱정 마. 속박. 봐봐요. 만화 딸리는 거 봐봐요. 아이, 내가 놀고 있던 게 아니라니까요. 내가 딜 오지게 넣었어 진짜. 그러니까 컨디션이 안 좋아야 돼. 아, 1대 뜨던가. 1대 뜨던가. 궁 쓰면 바로 점멸 쓸 거예요. 아, 일로와 일로와. 나랑 놀아 나랑 놀아 나랑 놀아 나랑 놀아 나랑 놀아. 아이, 아야 궁 맞고 싸울걸. 아니 근데 mana가 없어갖고 좀 애매하긴 했겠다 이거 계속 싸웠으면. 광전사의 분노로 좀 패야겠다. 어이 어이 싸움 잘하세요? 어이 너희 두 명한테 묻는 거야. 한 명한테 묻는 거 아니야. 눈치 보지 마. 둘 다 대답해. 싸움 잘하냐고. 야 근데 저쪽이 4명밖에 안 잡았는데 설마 나만 no death? 우리 팀 깔끔하게 1death씩 갈 거하고 나만 no death? 아 아니네. 아 들어가세요. 고생하셨습니다. 왜? 아 그냥 구석에 있으면 내 딜량만 올려주는 거야. 그냥 편하게. 아 저 자꾸 그랩보로 오지게 노리네. 뭐야 이거는. 저 안돼. 나 mana가 없어. 아니 근데 나 이거 천벨에다가 끝낸데도 mana 딸리는 건 너무 성나가는데? 어어어 나 지금 아 저거 버려야 돼! 잠깐 버려야 돼! 잠깐만. 야 쟤는 너무 세게 맞았잖아. 바로 속박이야. 그렇지. 어디서 궁극기질이야. 아 나 근데 mana가 없는데? 아, 저 벨몬드 뭐냐? 어? 뭐야?
Destroy the turret.
뭐야! 어! 아 벨몬드 센 척 오지게 하길래 갔더니 개썩은 동아줄이었네. 아 이러면 또 유일한 no death자가 또 고래가 되잖아. 아 피곤하다. 자, 저 요번 판하고 다음 판 막판으로 갈게요. 아 술이 자꾸 넘어오네 이거. 자 혹시 여러분들 잊고 계신 거, 아 나 혹시 내가 뭔가 까먹고 있었네. 오늘 안 한 게 있었나? 하신 분 계시면은 예, 좋아요 한번 확인 부탁드릴게요. 안 아파요. 나 안 아파요. 나 간지러워요. 그렇지. 미친 프리디. 미친 프리디. 이걸 어떤데? 아이 간지럽잖아. 나 전동벨트라고. 아 진짜가 온다. 야 진짜가 온다. 버티면 내가 이겨. 버티면 내가 이겨. 나 도와주세요. 나 좀 도와주세요. 미친놈 쫓아와요. 너무 많이 쫓아와요. 그렇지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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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싸움 잘해? 싸움 잘해? 싸움 잘해? 싸움 잘해? 그렇지. 뭐야?
나 진짜 나 싸움 잘하는데? 어어? 어어? 어? 여기서 때릴 건데요? 안돼! 안돼! 미친놈이다! 안돼! 나 이동해버려! 아, 여기 뭐야! 마틸다한테 타는 거 생각하고 타세요. 방금 솔직히 방금 마틸다한테 이동하는 거 안 탔으면 살았다. 인정? 가자. 나 어이없게 죽였으니까. 모르겠어요. 아니 연패가 아니라 나 연승 오지게 하고 있어가지고 나 오늘 그냥 오늘 좀 지는 법을 잊었어요. 오늘 진짜 컨디션 진짜 안 좋거든요? 야, 나는 본 실력으로 하면 안 돼. 응? 이거 봐봐, 딜 봐봐, 딜 봐봐, 딜 봐봐. 말이 되는 딜인가? <laughs> 아니 말이 되는 딜인가? 탱커 맞아요 혹시? 탱커 맞냐고 임마 묻잖아. 대답을 안 해. 말을 왜 자꾸 씹는 거야. 대화 좀 하자니까. 아니 그냥 스킬을 막 쓰고 막 쓰고 스킬 막 쓰고 평타 막 쓰다 보면은 알아서도 막 나 녹아요. 막 이렇게 톡톡 치고 막 이렇게 이동해가지고 막 다다다다 치고 평타 치고 궁 쓰고 평타 치고 다시 평타 오지게 치면서 궁 쓰면서 평타 치고 다다다다 평타 치고 이러면 안 녹아요. 잠깐만. 녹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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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아. 아이스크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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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식들아. 그렇지. 아이 달다. 엉 달아용. 안전빵 100점으로 올라왔다. 또 은메달. 아, 익숙해 익숙해.